감자 제대로 알고 먹자. 건강하게 오래 보관하는 법부터 체질에 맞는 궁합까지. 감자는 우리가 자주 먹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금방 썩거나 싹이 나서 버리는 일이 생기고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감자를 건강하게 오래 보관하는 법과 감자가 어떤 사람에게 좋은지 또 누구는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해 쉽게 알려드릴게요. 1장. 감자에 싹이 나면 왜 위험할까? 감자에서 싹이 나거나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면 안에 솔라닌이라는 독이 생겨요. 이 독은 많이 먹지 않아도 배가 아프거나 토하고 설사를 할 수 있고 아주 심하면 몸이 마비되기도 해요. 그래서 감자에 싹이 났다면 싹을 깊게 도려내야 하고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했으면 먹지 않는 게 좋아요. 2장. 감자를 오래 보관하는 세 가지 꿀팁. 첫째, 냉장 보관. 감자는 차가운 온도에서 싹이 잘 안 나요. 야채실에 키친타월을 함께 넣고 감자를 보관하면 습기도 제거돼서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보관한 감자를 튀기면 몸에 안 좋은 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냉장 보관한 감자는 찜이나 조림으로 먹는 게 좋아요. 둘째, 숯과 함께 보관. 숯은 습기를 빨아들이고 냄새도 없애줘요. 마스크나 천 주머니에 숯을 넣고 감자 옆에 두면 감자가 오래 가요. 숯은 곰팡이도 막아줘서 감자 보관에 아주 좋아요. 셋째, 살짝 익혀서 냉동 보관. 감자를 살짝만 익혀서 식힌 후 봉지에 넣어 냉동하면 아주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나중에 꺼내서 한 번 더 익혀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색도 변하지 않고 맛도 좋아요. 3장. 감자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 첫째, 신장이 약한 사람. 감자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보통은 칼륨이 몸에서 나트륨을 없애줘서 좋은데 신장이 안 좋은 사람은 칼륨을 잘 배출하지 못해요. 그러면 심장이 멈추거나 근육이 마비될 수도 있어요. 둘째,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 감자는 몸을 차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배가 자주 아프거나 설사를 잘하는 사람은 감자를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셋째, 당뇨병이 있는 사람. 감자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 GI 수치가 높음이에요. 특히 튀긴 감자나 으깬 감자는 더 빨리 올라가요. 그래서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감자를 적게 먹거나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과 같이 먹는 게 좋아요. 4장 감자를 먹으면 좋은 사람들. 첫째, 위가 약한 사람. 감자는 알칼리성 전분이 있어서 위산을 줄이고 위를 부드럽게 해줘요. 위염이나 속쓰림이 자주 있는 사람에게 좋아요. 예전에는 생감자즙을 위 치료용으로도 사용했어요. 둘째, 고혈압이 있는 사람. 감자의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줘요. 셋째, 피곤한 사람, 운동하는 사람. 감자에는 비타민 B6, 비타민 C, 철분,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요. 이 영양소는 에너지를 만들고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줘요. 그래서 운동 후 먹기 좋아요.
5장. 감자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첫째, 감자와 우유. 감자의 탄수화물과 우유의 단백질이 만나면 속이 편안하고 포만감도 오래 가요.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 좋아요. 둘째, 감자와 당근. 감자의 비타민C와 당근의 비타민 A가 만나면 면역력이 좋아져요. 볶음이나 조림 요리에 함께 넣으면 맛도 좋아요. 셋째, 감자와 오이. 둘 다 수분이 많아서 더운 여름에 수분 보충이 돼요. 오이의 식이섬유와 감자의 전분이 소화에 좋아요. 넷째, 감자와 계란. 감자의 탄수화물과 계란의 단백질이 만나면 아침 식사로 좋아요. 샐러드로 많이 먹죠. 6장. 감자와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은 음식. 첫째, 감자와 고구마. 둘 다 탄수화물이 많아서 같이 먹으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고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둘째, 감자와 토마토. 감자와 토마토 모두 차가운 성질이라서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셋째, 감자와 식초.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C가 식초의 산성 때문에 파괴돼서 영양 손실이 생길 수 있어요. 감자는 아주 좋은 식재료지만 보관 방법, 체질, 음식 궁합을 잘 알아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기억해 두세요. 보관은 냉장, 숨, 냉동 익힘 보관이 좋아요. 싹난 감자나 초록색 감자는 반드시 도려내세요. 신장 약한 분, 당뇨 환자, 속 약한 분은 주의. 위염, 고혈압, 피로한 분에게는 좋아요. 우유, 당근, 오이, 계란과 함께 먹으면 더 좋아요. 고구마, 토마토, 식초는 같이 먹지 마세요. 이제 감자를 더 건강하게, 오래도록 나에게 맞게 드실 수 있겠죠? 똑똑한 감자 생활로 더 건강해지세요.